자, 얘들아, 수업 시작하자. 방금 앞에 영상에서 배웠던 기울기에 관한 두 번째 이야기를 할 거야. 기울기에 대해서 할 얘기가 되게 많은가 봐. 자, 기울기의 말이 뭐였어 아까? 기울기의 의미가 선생님이 매번 강조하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자, 그러면 봐봐. X의 증가량이 주어졌을 때 Y의 증가량을 구하라는 문제를 낼 거야. 어떤 식으로 낼 거냐면, 자, 요 밑에 1번 문제로 설명할게. 다음 1차 함수에 대해서 x의 값의 증가량이 2일 때 y값 증가량을 구하세요. 그래. 1차 함수 식을 줄 거야. 여기 앞에 곱해진 수가 얼마야? 플러스 1이죠. 그러면 x의 얘의 기울기는 지금 1분의 1이야 라고 기울기를 우리가 쓸 수 있는데, 이때 x의 증가량이 1일 때 y는 1만큼 증가한다는 의미였거든. 근데 문제는 x의 증가량이 얼마일 때? 2일 때래. 그럼 여기를 플러스 2일 때, 기울기는 항상 어디서나 일정할 거 아니야. y값 증가량 모르니까 삐리리. 크기가 같은 분수를 찾는 방법이야. 똑같죠? 분수랑 분수랑 같다라고 식이 나오면 사랑의 짝대기를 날려. 요렇게 곱한 것은 요렇게 곱한 것과 뭐한다? 같다. 그러면 1 곱하기 네모는 네모, 2 곱하기 1은 얼마다? 2다. 실제로 약분하면 1, 약분하면 1 나오죠. 자, 여기 봐봐. X가 2만큼 증가할 때 y값 증가량 구하세요. 근데 그러면 그것이 얼마와 같다라고 놀 줄 알아고 1과 여기에서 나와 있는 기울기 1과 같다라고 놀 줄 아는지 물어보는 문제라는 거야. 그러면 y값 증가량 얼마다? 2다. 자, 그리고 여기 봐봐. 너희한테 두 점좌표 두 개를 줄 거거든. 예를 들면 그래프를 주고 이 두 점 좌표를 줘. 그랬을 때 이 기울기를 구하래. 그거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할 거냐면 문제로 잠깐만 풀어볼게. 이 두 점을 선생님이 좌표 평면에 찍어볼게요. 0, 2, 3, 3, 2, 1 찍었단 말이야. 요 기울어진 정도. 그러면 이 점에서 이 점까지는 항상 좌나 우로 먼저 움직이고 이렇게 오라 그랬지? 자, 이 얘네들을 움직인 양상을 어떻게 구할 거냐면 기울기는 방금 선생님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라고 그랬지?
증가량, x의 증가량을 알고 싶은데 점좌표로 두 개를 줬을 때는 x좌표끼리 빼. 대신 순서는 지켜줘야 돼. 앞에 x에서 뒤에 x를 뺐어. 그러면 y 증가량도 앞에 y, 3에서 뒤에 y를 빼주면 돼. 그러면 얼마 되나 볼게. 마이너스 2분의 플러스 2니까 기울기 얼마 돼? 마이너스 1. 이 그래프 봐봐. 계속 연장해서 그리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 우하향하는 그래프 되지. 마이너스 1개 맞을 거야. 그러면 얘를 갖다가 이번에는 선생님, 그러면 나는 똑같이 x좌표인데 앞에 거에서 뒤에 거 안 빼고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뺄래요. 그래도 돼. 2-0. 그렇다면 y좌표도 뒤에 거에서 앞에 y좌표를 빼야지 부호에 틀어짐이 없어. 2-0이니까 플러스 2분의 1-3이니까 마이너스 2. 약분하면 똑같이 얼마 나와? 마이너스 1 나와. 순서만 잘 지켜주면 돼. 지금 오늘 배웠던 건 두 가지 봐봐. X의 증가량이 주어졌을 때 y 증가량 구하세요. 요런 문제 봐봐. 여기도 요 문제를 줬어. 얘의 기울기는 지금 얼마야? 마이너스 5라는 건 플러스 1이 밑에 숨어 있었고 이 말이었잖아. 이 말의 뜻은 x가 1만큼 증가할 때 y는 5만큼 마이너스 5만큼 증가한다는 거야. 마이너스 5만큼 증가한다는 건 5만큼 내려갔다는 얘기겠지. 이 기울기를 알려줬는데 문제에서는 x 증가량이 1이 아니라 2일 때를 알려준 거야. X 증가량이 2일 때 y 증가량은 얼마겠니? 그랬어. 그러면 얘네들 둘이는 서로 같다라고 놓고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 곱하기 2를 했네. 그러면 얘한테도 곱하기 2를 해서 마이너스 10이다. 이렇게 풀어도 되고, 분수 분수 같다 나오면 쌤이 이렇게 곱한 것과 이렇게 곱한 것은 같다 해서 1 곱하기 네모는 마이너스 10이야. 그러니까 네모는 얼마야? 마이너스 10이야. 이런 식으로 답을 찾아가도 괜찮아. 그리고 요런 문제, 17번 같은 문제. 이렇게 두 점 좌표를 주면서 누구를 구해라? 기울기를 구해라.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X의 증가량은 X좌표끼리 빼세요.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뺐어. 위에는 Y 증가량, 그러면 Y좌표끼리 뺄 거야. 그렇다면 순서 맞춰서 앞에 거에서 뒤에 Y좌표를 뭐 하세요? 빼세요. 그러면 마이너스 9분의 마마 플러스 6이 되고요. 전체 부호는 마플 마이너스 3분의 2인 그래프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2인 그래프가 만들어질 거야. 자, 18번의 별표.
다음 1차 함수 중에서 x값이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증가할 때, 자, 1차 함수 문제에서 x가 얼만큼 증가할 때 y값은 얼마만큼 감소 혹은 증가한다. 이 말은 항상 뭐를 묻는 문제다? 기울기를 묻는 문제다라는 걸 알아먹어야지. 자, 그러면 그 증가량 따져서 봐봐. 마이너스 1에서 수직선에서 마이너스 1에서 플러스 2까지 증가했대. 여기에서 이만큼 간 거니까 오른쪽으로 몇 칸 갔어? 3칸. 그러면 x의 증가량이 얼마라는 얘기야? 플러스 3이라는 거야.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쓸 거야. Y 값은 9만큼 감소했대. 9만큼 감소니까 뭐야? 마이너스야. 이게 지금 기울기 의미대로 써본 거야. 마플 마. 약분하니까 기울기가 얼마인 그래프? 마이너스 3인 그래프를 찾으라는 거지. 답 몇 번이야? 1번. 자, 얘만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잖아. 자, 그 다음 거 기울기하고 이제 y절편을 이용해서 1차 함수 바로 구하는 방법 알려줄게. 자, 여기 봐. 기울기하고 y절편을 이용해서 그릴 때는 기울기가 먼저 나오니까 이거 먼저 생각하려고 하는데 y절편에 먼저 점을 찍는 거부터가 그래프를 그리는 가장 첫 번째 순서야. 자, 이 함수가 있어. Y는 2분의 1x 플러스 1의 그래프가 있다. 그러면 선생님이 방금 y절편 찾아서 점 찍으세요. 됐죠? 그 다음 기울기 의미대로 갈 거야. 기울기 분수로 2분의 1이라고 돼 있지만 이 말은 무슨 뜻이었어? x가 2만큼 증가할 때 y도 플러스 1만큼 증가한다지. 이 말대로 따라갈 거야. 점 찍어 놓은 데서부터. 자, x가 2만큼 증가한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x축 방향 오른쪽으로 두 칸, 그리고 y가 한 칸 증가한다. 위로 한 칸 도착. 도착한 곳에 점을 찍고 그 두 점을 연결하면 요 그래프가 나와요. 되게 쉬운 방법인데 애들은 되게 많이 틀린다. 자, 여기 봐봐. 2번 문제 한번 봐봐. 기울기하고 y절편을 너희 보고 구해서 그려라도 아니고 다 줬어. 그럼 멍석 깔아준 거야. 너희는 그리기만 하면 돼. 자, y절편에 먼저 점 찍어. 3. 그리고 기울기. 얘가 지금 이렇게 생겼지만 본래 의미대로 분수의 의미로 써줘. 그러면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2. 이거 다시 간단히 하면 얘로 돌아가죠.
자, 이 점에서부터 이제 시작할 거예요. x 증가량이 얼마일 때? 플러스 1일 때 y 증가량 마이너스 2니까 밑으로 몇 칸? 두 칸 도착. 그래서 둘이를 연결하면 식이 나오겠죠. 여기까지 됐지. 자, 그러면 이 1차 함수식 써봐라 그랬어. y는 기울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2x, y절편 플러스 3 맞지? 그리고 확인하는 방법. 기울기가 음수니까 그래프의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시선 따라가 볼 때 음수니까 맞을 것 같고 y절편이 플러스 3인지 확인하고 검토까지 항상 그렇게 잘 하도록. 자, 그 옆에 페이지 6번 문제 보세요. 기울기 구하세요 그랬어. 기울기 얼마야? 0이 아니죠. 마이너스 1. Y절편 상수라고 그랬죠. y절편 얼마야? 마이너스 2야. 해보자. 기울기하고 y절편을 알면 제일 먼저 누구의 y절편에 점 찍어라. y절편이라는 건 y축 위에서 찾아야 되겠지. 거기에서부터 요거를 따라갈 거야. 분수, 원래 분수 의미대로 하면 밑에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1이었겠지? 그래서 간단히 해서 마이너스 1이 나온 거니까. 자, 여기에서부터 그러면 x 증가량 플러스 1, 그럼 오른쪽으로 한 칸, y 증가량 밑으로 한 칸. 그래서 도착. 얘네들 둘이 연결하고 우하향하는 그래프니까 음수 맞았고 y절편 마이너스 2 맞았고. 자, 9번 기울기와 y절편을 이용해서 이 그래프를 그렸대. 그려봐야 되겠죠. 그래프 그리는 거 정도는 뚝딱뚝딱 해야 돼. 해보자 얘들아. 누구의 점 찍어? Y절편 마이너스 3의 점 찍어. 분수로 다 돼 있네. 플러스 4 플러스 1인 거지. 자, 여기서부터 x 증가량 플러스 4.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y 증가량 플러스 1이니까 위로 한 칸 도착하고 두 점을 이렇게 연결해서 그릴 거야. 그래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우상향이니까 양수 맞았고 y절편 마이너스 3 맞았어. 그러면 봐봐. 얘를 계속 연장해서 가면 1, 4분면 지나갈 거야. 1, 2, 3, 4, 4분면이었죠. 누구 안 지나가? 2, 4분면만 안 지나간다. 요렇게 풀 거예요.
필수 유형 훈련 한번 보도록 하자. 어디까지? 여기까지 해버리자. 자, 필수 유형 훈련에서 함수값이 주어졌을 때 미지수의 값 구하기 그랬어. 무슨 말이냐면 실제 문제로 한번 봐볼게. 여기 봐 얘들아. 함수 fx는 3x-1, 이 말은 y는 3x-1이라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었어. 그런데 fa가 8이다. 자, 봐봐. X가 있던 자리에 누가 들어있어? A가 들어있어. 그 말은 이 식의 x자리에 누구를 넣어봤더니 a를 넣어봤더니 그러면 fa 요거 식을 먼저 구해볼 거야. 여기다 a만 넣어서 다 바꾸면 돼, x자리를. 그러면 얘는 3a-1이라는 애가 나왔거든. 그 fa가 근데 값이 얼마래? 8이래. 그거 둘이가 뭐 한다? 같다. 그러면 이거 a에 관한 방정식이 됐죠. 얘 이항할 거야. 3a는 9가 되고 양변 3으로 나누어서 a 값은 얼마입니다? 3입니다. 이렇게 풀어낼 거예요. 그 옆에 6번 한번 봐볼게. Fx식을 줬어. 이 말은 y는 ax 플러스 2와 같다라는 말이랑 똑같은 말이라고 했어. 그런데 이 식 별로 마음에 안 들지. 여기 앞에도 숫자로 줘야 되는데 알려주기 싫어서 또 다른 미지수 a로 줬어. 이 식에 대해서 f1 값이 7과 같다라는 힌트를 줬네. 그러면 너희는 먼저 f1에 관련한 식을 구해봐. x에다가 다 뭐를 넣어? 1을 넣어. 그러면 1과 a가 곱해지면 a 플러스 2라고 식이 정리가 됐는데 그거의 값이 얼마와 같다? 7과 같다. 얘 이항해보면 a 값 나와요. a는 얼마다? 5다 하고 풀어내면 돼. 자, 그 다음 1차 함수 그래프 위에 점. 예를 들어서 얘들아 어떤 1차 함수 식이 있거든? 그런데 거기에 있는 어떤 점을 줘. 얘가 뭐 p, q야. 그러면 얘가 y는 ax 플러스 b라는 1차 함수식인데 그 그래프 위, 그래프 위의 점이라는 게 너희들 되게 헷갈리는 게 있어. 그래프가 있고 이렇게 점이 있고 그래프 안에 이렇게 점이 있는 경우 있거든. 구분 잘해봐. 이게 너희 생각에는 그래프 위의 점 같잖아. 수학에서의 의미는 달라. 이렇게 생긴 거는 점이 그래프의 밖에 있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프에 이렇게 점이 딱 포개어 들어가는 게 그래프 위에 있다라고 하는 거야. 수학적인 개념은 요거야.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던 용어와 구분해야 돼. 그러면 그래프 위에 어떤 한 점을 주잖아. 그러면 이 그래프의 점좌표 얘가 x값이고 얘가 y값이지? 그래프 위에 있는 점좌표는 이 함수식의 x값과 y값에 대입하면 진짜로 좌우변이 같게 성립해. 왜? 그 그래프상에 있는 점이니까. 그 점들로 이루어진 함수, 직선을 나타내는 식이니까. 그걸 기억하고 있으면 굉장히 쉬운 문제야. 봐봐. 너희한테 9번 문제 같은 걸 줘. Y는 ax 플러스 3이라는 그래프가 있다. 근데 그 그래프가 이런 점을 지날 때 상수 a값 구해라. 자, 1,6이 이 그래프가 이 1,6이라는 점을 지난다. 그 말은 x에 1 대입하고 y에 6 대입하면 식이 뭐한다? 성립한다. 그대로 넣어봐. 6은 1 곱하기 a니까 이렇게 쓰고, 그래서 이항하면 a 값은 얼마 나온다? 3이 나온다. 자, 또 이번에는 이 그래프가 요 점을 지나간다. 요 점을 지날 때 그러면 x에 넣어보고 y에 넣어보라는 거지. Y에 마이너스 9, x에 2 넣으면 2a 플러스 3이고 2a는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12가 되고 양변하면 이때의 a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6이다. 이렇게 풀어내라는 거야. 자, 그 다음 12번 보세요. 1차 함수 y는 2분의 1x. 선생님 봐봐. 1차 함수 그래프가 보통 뒤에 플러스 b까지 해서 상수항도 존재하는데 이렇게 상수항이 0인 경우는 x절편이 0이라는 얘기야, 얘들아. 그리고 상수항이 이렇게 없는 경우는 x에다 0 넣어보면 점좌표가 0,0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원점을 이렇게 지나면서 x 앞에 곱해진 얘가 기울기인데 기울기가 양수이므로 그래프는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는 거야. 원점을 지나면서 우상향하는 그래프, 대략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겠죠. 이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6만큼 평행이동해라. 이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만큼 평행이동해라. 요렇게 됐다는 얘기지.
자, 여기 선생님 방금 위로 6만큼을 기울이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올렸단 말이야. 그러면 이 함수식은 뭐가 되겠니? 기울기 똑같이 옮기지 않고 그대로 옮겼으니까 이 부분 똑같고 y절편이 대신 누구로 돼 있어? 플러스 6으로 돼 있는 요 그래프다라고 이 그래프식까지 너희 구해낼 수 있어야 돼. 자, 그래프식 구했단 말이야. 근데 그 그래프가 점 요거를 지나간다. 그럼 뭔 말이야? X에 마이너스 8, y에 a 넣었을 때 이 식이 성립하게 풀면 되죠. 그러면 a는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8 플러스 6 해서 상수 a는 얼마입니다 하고 풀어낼 거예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꼼꼼히 지금 1차 함수 부분에서 이렇게 개념들 하나하나 숙지하고 이해하는 과정이 쉽진 않지만 차곡차곡 잘 쌓아야 나중에 응용할 때 잘 풀어낼 수 있어. 선생님도 최대한 자꾸 반복하면서 너희한테 기억하게 하려고 같은 말을 여러 번 반복하면서 자세히 설명한 거거든. 선생님이 하는 말 흐트로 듣지 말고 신경 써가면서 잘 풀도록. 수고했다.